그동안 농민들에게만 지급됐던 공익수당이 내년부터는 양봉 농민과 어민들에게도 한 해 육십만 원씩 지급됩니다. 하지만 지급 대상을 농가 단위가 아닌 농민 개개인으로 확대하고 금액도 갑절인 백이십만 원으로 늘려달라는 주민청구 조례안은 부결됐습니다. 하은호 기자입니다.
양봉농가와 어민들에게 공익수당을 확대 지급하는 조례 개정안이 도의회를 통과했습니다.
전라북도 농업농촌 공익적 가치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조례의 일부 조문을 수정 가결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내년부터 어가 오천여 가구, 양봉농가 오백여 가구에 연간 육십만 원의 공익수당이 지급됩니다. 전라북도는 어가와 양봉농가 공익수당 삼십삼억 원을 추가해 내년 농어민 공익수당 예산으로 모두 칠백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현재 농가당 연간 육십만 원씩 지급되는 공익수당을 농민 개개인에게 연간 백이십만 원씩 달라는 주민청구 조례안은 상임위에서 부결됐습니다. 이 경우 대상자가 이십일만여 명으로 늘고 소요 예산도 이천육백억 원으로 급증해 전라북도는 물론 일선 시군도 난색을 표해왔습니다. 농민단체는 전라북도와 도의회가 농민들의 기대를 저버렸다며 대화에 나설 것을 요구했습니다.
도지사가 우리 농민들, 도민들과의 대화의 장으로 나와서 삼만여 도민들의 요구와 부름에 응하라 라고 하는 요구를 하는 것입니다.
농민단체는 공익수당 확대 요구가 받아들여질 때까지 투쟁에 나서기로 해 갈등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이티비 뉴스 하원호입니다.